안녕하세요. 집에서 보는 모델하우스 전국 분양 소식을 더하다 분양플러스 방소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인데요. 주택수 미포함, 소유권 양도 양수 언제든지 가능하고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면제인 곳으로 무려 1902세대 역세권 대단지 규모의 10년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라고 합니다. 10년 동안은 내 집처럼 살다가 10년 후에 내 집으로 가져갈 수 있어서 내 집 마련이 부담스러웠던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는 경기도 광주시 쌍령동 137-7번지 1원 광주역 주변 도시개발구역 총 4천여 세대 중 민간임대 아파트 1902세대 대규모 단지로 공급 예정입니다. 평면 타입은 59, 73, 84, 100제곱미터 총 4개의 타입, 소형부터 대형까지 선택의 폭이 넓은 다양한 평형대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드림시티의 입지를 살펴볼 텐데요. 경기 광주역을 도보 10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 쌍령 근린공원, 광주 종합운동장과 1조 8천억 원이 투자되는 종합 쇼핑몰, 종합병원 등이 예정되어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을 가깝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통인데요. 부동산 프리미엄 중에 빼놓을 수 없는 호재죠. 광주역 드림시티는 경기 광주역을 이용해 강남까지 30분, 판교까지 15분, 수서까지 12분대로 이동이 가능해 주요 7군 지역이 가까운 입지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GTX-D 노선과 삼성 반도체를 잇는 지하철 연장선 계획으로 트리플 역세권이 될 것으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는 세계적인 인테리어 설계회사로 롯데 월드타워 설계로 더욱더 유명해진 범건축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전세대 남동, 남서향 배치로 넓은 동간거리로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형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공간 활용이 탁월한 중소형 평형대인 59, 73 타입과 국민 평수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84 타입, 그리고 넓은 공간, 호텔 같은 인테리어와 방마다 갖게 되는 드레스룸이 포인트인 대형 평수 100 타입으로 다양하게 선보입니다. 자, 지금부터 유닛 살펴볼 텐데요. 드림시티는 약 10평 정도를 넓게 사용하고 있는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시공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84C타입 현관문인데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을 지금 살펴보면 현관문에 팬트리가 시스템 선반도 모두 무상으로 제공된다라고 해서 더욱더 활용도가 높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안쪽으로 이제 들어와서 봐주시면은 요렇게 중문 슬라이드 도어가 있는데 와, 자동으로 또 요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자, 이제 옆쪽을 봐주시면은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팬트리실이 또 한 번 제공이 돼요. 저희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자, 이제 곧바로 복도의 끝에 봐주시면은 짜잔! 주부님들 꿈꾸시는 굉장히 넓은 주방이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저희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하고 있어서 내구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 뭐 국물이 튄다거나 아니면 양념 같은 게 묻었을 때 티슈나 이런 걸로 훔치시면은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또 이제 거실 같이 함께 보여드릴게요. 저희 창문이요, 이렇게 양 사이드로 와이드하게 잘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높죠. 그 높은 개방감을 같이 함께 느끼실 수가 있는 게 오물연 천장으로 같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라인 조명이 같이 함께 들어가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모두 무상 옵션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위쪽을 봐주시면은 저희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기본으로 선착순 빠르게 선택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무상으로 제공되거든요. 그래서 2.4m로 또 높게 층고가 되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개방감을 같이 함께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바로 안방 이제 보여드릴 건데, 와, 이 공간도 진짜 넓네요. 침대 사이즈도 지금 보시면 제가 봤을 때 한 퀸 정도 되는 넓은 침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공간 충분하게 여유가 있고, 그리고 여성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드레스룸이 매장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양쪽 사이드에 충분하게 여유 있게 이제 우리 드레스, 뭐 자켓, 그리고 지금 뭐 패딩 충분하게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 드레스룸까지 제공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임대가 800만 원대부터 저렴한 가격으로 10년 동안 편안하게 내 집처럼 살다가 10년 후 10년 전 확정가 가격 그대로 내 집으로 바꿀 수 있는 진짜 절호의 찬스지 않을까요? 자, 그럼 경기 광주역 드림시티는요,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가로 누구나 가능하고 신규 아파트의 장점을 누리며 전세가 인상 부담 없이 이사 걱정 없이 10년 동안 살다가 10년 후 분양전환 우선권 혜택도 받으시고요. 시세차익 프리미엄 누리며 내 집처럼 전환할 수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과 상담 및 방문은요, 아래 나가고 있는 대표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얼마 남지 않은 기회에 서둘러 내 집 마련 준비하세요. 아, 그리고 저도 지금 현장에서 모델하우스 촬영하고 있는데요. 방문객이 정말 많더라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빠르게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